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인적실수 방지 기술의 이 다시 육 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라는 내용인데요. 예, 무슨 일이 있어도 미스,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 예, 무슨 일이 있어도 미스를 제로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바꾸자는 얘기죠. 바꾸자. 다우케미칼 초기에 한 사람이 창립자 허버트 다우를 찾아와서 일자리를 요청하게 됐는데, 그가 자신의 능력을 강조하면서 자신은 일을 하면서 한 번도 실수를 범한 적이 없었다고 얘기하자, 예, 다우는 우리 회사는 삼천 명의 직원들이 있는데 평균적으로 그들은 매일 삼천 번의 실수를 합니다. 나는 완벽한 사람을 고용해서 그들을 모욕할 생각이 없소 라고 하고 요청을 거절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사람은 실수, 미스를 하는 존재고요. 미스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고 또한 미스로부터 배우는 거죠. 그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렇게 속담으로 나와 있고요. 유전자, 예를 들면 유전자 는 디엔에이라고 하는 단백질인데 아데닌, 구아닌, 티민, 시토신의 네 종류 염기 포함 물질이고 이중 나선형으로 길게 연결된 구조고요. 유전 정보는 염기 배열에 부호화되어 있다는 거죠. 세포 분열 시 이중 나선이 풀어지고 한 개의 나선이 각각의 복제를 수행하게 되는데 이때 약간의 복제 미스가 발생된답니다. 이유는 자외선, 방사선, 우주 방사선 영향으로 변화 또는 손상된 염기 배열이 회복되지 않고 복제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따라서 부모가 가지고 있지 않았던 새로운 유전 정보를 가진 아기가 복제 미스 때문에 탄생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일 아이들이 부모와 완전 동일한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치명적인 전염병이 발병되었을 때 환경 변화 일어날 시 전멸의 위험이 존재한다는 거죠. 예, 다행스럽게 아이들이 조금씩 다름으로써 어떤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강성을 보유할 수 있게 되고요. 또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저항력을 보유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